네, 이십일 번 주제문 찾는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보기부터 가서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일 번 공상과학 영화에서의 공통된 주제. 자, 두 번째, 공상과학이 대중문화에 끼치는 영향. 삼 번이요. 공상과학에서 과학적인 원칙들의 예시. 사 번 공상과학 장르의 역사적인 발전. 오 번이요. 공, 과학 수업실에서, 과학 수업에서 공상과학을 사용하는 것의 이점, 장점. 자, 이제 올라가서 우리 주제문 한번 찾아볼 건데요. 자, 방금 전에 이십 번의 문제처럼 한눈에 딱 힌트가 보이는 부분이 없네요. 그래서 여러분이 주의 깊게 읽으셔야 하는데 중간쯤 보면요. 자, 학생들이 공상과학 텍스트를 읽을 때 하고 조금 더 구체적인 이야기가 들어가고 있어요. 그쵸? 텍스트까지 언급하고 학생들이 언급돼서 상술이 들어가죠. 우리 예시, 요약, 상술, 부연, 첨가 다 직접 문장이 그 글의 주제문이라는 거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전문장을 주제문으로 보고 해석해서 답을 찾아보도록 할게요. 자, not only 나왔고 but also 나왔습니다. 둘 다죠. 자, 읽어보면 공상과학이 도울 뿐만 아니라 학생들이 과학적인 원리를 실제로 보게 하는 걸 도울 뿐만 아니라 그것은 또 쌓게 해줍니다. 그들의 비판적인 생각과 그 다음에 창의적인 기술들을, 이런 것들을 만들게 해줘요. 그러니까 공상과학이 실제로 과학적인 원리를 아는 데 도움이 되고 또 비판적인 사고와 창의적인 사고를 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, 도움이 된다라는 내용이었어요. 다시 밑으로 가서 답을 찾아볼게요. 자, 공상과학 영화 아니죠. 그리고 대중문화에 끼치는 거 아니고요. 그 다음에 지금 공상과학도 나오고 과학적인 원리들도 나와서 이것이 답이라고 적은 친구들도 많을 것 같아요. 하지만 그것의 구체적인 예시들이 언급되지 않았습니다. 또 사 번은요. 또 이러한 장르에 있어서의 역사적인 발전 이야기도 아니었죠. 정답은 오 번이에요. 과학 수업에서, 즉 학생들이 과학적인 원리를 깨우칠 수 있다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과학 수업에서 공상과학을 사용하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. 이것은 뭐로 판단할 수 있어요? Student를 보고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. 자, 답은 오 번이라고 체크해 주시고요. 넘기기 전에 우리 읽었던 문장에서 critical이라는 단어 정리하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. 자, 뜻이 많이 있는 다의어입니다. 아주 중요한 단어니까요. 꼭 암기하도록 할게요. critical이라고 쓰고 첫 번째, 비평가들의, 평단의, 두 번째, 비판적인, 세 번째, 위독한, 치명적인, 네 번째, 결정적인, 중요한, 다섯 번째, 흠을 잘 잡는, 까다로운. 자, critical 단어 잘 정리해 주도록 합니다.